얘가, 아, 이름을 얘기해줘야죠.
아, 얘가 미니 퍼플이 이쁘게 폈어요.
아, 안미니한데?
아, 얘는 미니야.
왜? 음.
그냥 이름이 미니. 그지? 어.
꽃은 안미니죠?
얘가 이제 중, 거의 중대륜이지, 그지?
중대륜이에요.
예.
맞아요.
자, 오늘은, 아, 풍란이 지금 얘 꽃이 피고 했어가지고, 아, 저희가 원효가 이제, 자, 요, 요거는 확실히 나이가 먹은 느낌이 나죠? 예?
음.
예. 자, 이렇게, 음, 이게 세 촉, 세 촉짜리, 통상 원효는 한 촉, 촉당 만 원 이렇게들 하는데, 아무튼 세 촉은 이만 오천 원, 네 촉은, 음, 삼만 오천 원.
그죠? 원효 꽃은 풍란처럼 생겼어요.
음.
똑같이 생겼어요.
얘, 얘는 이제 그 안 자라고, 그죠? 안 자라고, 어, 이렇게, 어, 잎성이, 어, 아마미 단엽보다 훨씬 짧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천천히 자라고. 가지런하게 나오잖아.
음, 음.
그리고 얘는 기본적으로. 어.
탑이 예쁘게 싸죠. 얘가 제일 예쁘게 쌌는데 얘는 좀 나이를 먹은 것 같고, 예, 얘는 또 원효가 아닌 것 같기도 하는 정도로 이렇게 아주, 어, 어, 단엽이네요.
예. 그리고 얘네들은, 얘네들은 이렇게 다 돼 있어가지고 그대로 토분 같은 거에다가 이거, 이거죠.
예. 음, 음, 음.
풍란 망으로 해놓은 거죠. 토분 같은 거에다 바로 옮기시면 돼요.
자, 예. 자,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아, 간혹은 이제 통당, 음, 통상, 예, 이렇게 두 촉짜리, 여기는 이만 원.
자, 세 촉은 삼만 오천 원.
예.
음, 간혹 많지 않아요.
자, 예, 간혹은 없고, 그 다음에, 예, 이게 한 여덟 촉짜리면 한 육만 원.
어, 여기 있는 게 다예요. 여덟 촉.
어, 얘는 한 근 열 촉 정도 되는데 이제 조금 작죠.
열, 열 촉 정도.
스페셜 우리가 십만 원 팔던 거보다는 촉수는, 음, 한데 체격이 조금 작아서, 어, 이거는, 음, 팔만 원이.
어, 팔만 원.
그래서 뒤에, 예, 뒤에 있는 애들 요, 요거가 남은 것 중에서 답니다.
좀 할인 판매하는 거예요. 아, 관옥도 꽃이 어, 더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음.
그리고, 그리고 아마비다님은
그 다음에, 예, 아마미 단엽, 그죠? 요거.
얘는 계속 꽃이 나올 거죠, 또?
예. 자, 얘, 얘는, 얘는, 예, 사만 원입니다.
아직?
얘는, 얘가 아마미 단엽이고 얘는, 어, 아마미라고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냥 아마미
어, 얘보다 얘는 나이를 더 먹은 아이일 겁니다. 이게 무진장. 음. 그죠? 예, 예, 예.
빼서 보여주세요. 걔도 근사해.
아무튼 나이를, 나이를 무진장 먹었어요.
얘도 뭐 어디 부작하면 좋아.
지금 이제 꽃들이, 어, 지금 현재도 올라오지만 사실은, 어, 운이 좋으면 팔월까지 올라옵니다. 그 다음에, 얘는, 음, 스페셜 중에서 이제 더 큰 애들이죠. 정말, 아, 요런, 요런 것들은 정말 십만 원을 해도 싸니 비싸니 그럴 필요가 없어요.
제가 더 받아야 된다고 했는데 아빠가 어.
이런 물건들은 음, 예? 이제 없죠. 예, 시중에 유통이 안 되는 것 중에 저희가 이제 우리 집 와가지고 한 이 년 동안 어디 처박혀서 이렇게 나이배기가 된 아이들이에요.
처박히진 않았는데, 아니, 한 세네 개씩 있으니까 올리지를 못해가지고, 어, 그게, 그게 여기에서 세네 개 있고 저기 세네 개 있고 그래가지고, 예.
예? 처박혔지. 아, 어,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쪽에 있으니까. 응? 음. 그 다음에 이제 폭스테일은 우리가, 아, 이게 우리가 이제 귀한 거 힐다 폭스닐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이게 어, 이거를 대명 골드로 파는 데도 있고 뭐 이렇게, 어, 어, 아무튼 근데 어, 제가 이제 그 힐다 폭스는 아니고 꽃이 이제 여우꼬리 닮았다고 해가지고 그냥 어, 우리 피디가 폭스테일로 이렇게 이름을 지었어요.
사진 한번 보여드려야 되나? 스페시오섬이라 파는 데도 있고 그래요.
이제 이거를 재배하시는 분도 어, 이렇게 받았는데, 예, 그, 어, 테트라, 아, 아, 저기 테트라고늄하고 어, 스페시오섬하고 이제 교배친만 음?
뭔지 잘 모르지. 응. 품종명 모르시고. 테트라고늄 스페시오섬.
어, 이렇게 아는 건데, 그 스페시오섬에서도 아무튼 좀 차이가 있겠죠. 아무튼 어, 엄청 묵은둥이들입니다. 묵은둥이들이니까 요거 어, 사만 원이면 요거 꽃은 여러분들 어, 이게 발부가 둘, 넷, 여섯, 여덟, 근 열 개 가차이 되는데, 열 개, 작은 것까지 하면 열 개 되는데, 에, 최소한 꽃대가 아, 사만 원짜리 기준으로 여덟 대 정도는 음, 나와야 됩니다. 최소한 여러분들 여덟 대보다
긴기아난보다 개화성이 좋죠, 얘가 느낌이.
그 긴기아남보다는,
아니요, 좋은 것 같아, 내, 내 생각엔.
근데 긴기아남은 이 발부 개수가 워낙 많잖아. 어, 어, 그렇지.
그러니까 개수에 비해서. 어.
촉당은 얘네들이 한 촉에 막 두세 개씩 나오니까 꽃대가.
네.
자, 얘는 어, 오만 원인데 이렇게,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어, 촉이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음.
저쪽에 여덟 개까지 나온 게 있어요. 촉이. 이 신화가. 근데 그거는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이게, 예, 튼실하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음, 자, 이렇게 이제 하나, 두 개, 예, 나오는 애도 있고, 음.
이제 많이 나왔는데, 아니, 여기, 여기, 여기서 꽃대가 나온다는 얘기를 해주셔야지.
그렇죠. 이제 이 백발부야. 작년에 여기 두 대 나왔던 자리인데 두 대 나왔던 자리에서도 꽃이 나오고, 얘는 지금 나왔던 흔적이 없는 거잖아요.
안 나왔던, 예.
그죠? 어, 그래서 여기서는 어, 꽃대가 어, 기본 두세 대는 나오겠죠.
거기서는 거의 백 퍼센트 나와요. 예.
그래서 어, 얘는 오만 원. 그 다음에 스페, 스페셜은 어, 뭐 정말 이거 자리 없는 분은 이제 저희가 분갈이를 해야지 되는데 분갈이를 할 마음만 있었지 실제로는 못했어요.
폭스테일 스페셜.
지금 분갈이 못한 게 너무 많아 가지고, 아, 계속해서 우리도 이제 재배 영역을 넓혀가야 되는데 예, 오늘도 이제 좀 얼른 영상 찍고 또 이제 서산을 가야 되는데, 아씨, 뭐 홍수, 어, 그동안에 홍수 때문에 못 가가지고.
아, 그리고 얘네들 키가 크다니, 크니까
자, 요거는 발부가 뭐 둘, 넷, 여섯, 여덟, 근 열다섯 개 가, 가차이 되네. 아무튼 어, 얘네들은 정말 한 거의 어, 육, 칠 년 된 이제 묵은둥이들이니까.
분갈이 얘기해주세요.
예, 그리고 요것도 분갈이 하지 마시고 이대로 보셔도 돼요. 그러니까 작년에 이미 얘네들이 어, 이렇게 자리가 없는데 얘네들은 어떻게 하나, 어, 그렇게 빡빡하는데 뭐 어떻게 자라냐 그러지만 어떻게 해요?
다 나와요.
그 사이에서도 또 다 나와요. 얘도 어, 금년에 나온 촉이에요. 얘네들은 여기서 이제 꽃도 무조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어, 사실은 저희가 자리 있고 시간이 있다고 그러고 요거를 분주를, 응? 네 개 막 심지어는 다섯 개 화분으로 이렇게 분주를 해야, 어? 그 이렇게 유리한 입장인데 뭐 여건이 안 되니까 제가 못 해야 되니까. 근데 요거는 어찌됐든 어, 음? 얘는 이제 밥이 좀 확실히 많고 얘는 발부가 큰 거. 그러니까 예, 아무튼 발부, 음.
발부 큰 거가 유리해요. 얘네들은, 얘네들 아빠 그거가 이렇게, 이렇게 꼬리처럼 이렇게 늘어지잖아.
어, 왜 늘어, 늘어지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꼬리 테일이라는 어, 그 이렇게 이름을, 어, 이름을 했는데, 아무튼 그 자리 감안해서 자리가 있으신 분들은 요거는 약간 중대품입니다.
그러니까 늘어, 좀 키가 큰 게 조금, 음, 길게 늘어지는 걸 보시려면은 좀 발부 큰 걸로 하세요.
예? 예. 그렇게, 음, 음.
대명석곡이랑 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 풍란은 어찌됐든, 음? 유월부터 통상 이, 여기에 있는 소개했던 것들은 유월부터 팔월까지, 팔월까지 이 꽃이 핀다. 어? 팔월까지 꽃이 핀다. 그죠? 그래서 지금 현재 안 보이는 애들 중에서도 여러분들 햇빛을 충분히 주고 하면은, 어, 이렇게 꽃이 나온다. 그래서 여름에 나오는 애들은 결국에는 빛이죠. 빛량이 충분해서 환경이, 환경이 우리나라 기준으로 좋아지면, 음, 피는 꽃들이다. 어? 그러니까 우리나라 자생지니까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얘는 풍란은 온도가 낮아도 거의 우리나라 자생을 하니까 거의, 어, 얼지만 않을 정도로 관리를 해도, 어, 괜찮다.
오 도. 죽, 죽지는 않는다.
어, 그러니까 범위가, 생육의 범위가 아, 커요.
그
그래서 얘 풍란을, 음, 우리 동양란 중에서 풍란을 죽였다. 예? 그죠? 그러면은, 어, 아, 그분은, 어, 그분은 뿅손이야, 뿅손.
식물은 조금 고민을 해보세요.
어? 어, 뿅손이라고 그래. 그냥 똥이라는 단어는 우리가 쓰면은 좀 그러니까 뿅손이야. 뿅 나타났다가 뿅 죽이는, 어, 아무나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풍란은, 풍란은 죽지 않아요.
그 우리 고마운 분이에요. 그러면 어, 어, 맞아요.
일단은 풍란은 죽지 않아요. 예? 예, 죽지 않아요. 그러면 그거를 왜 죽이느냐? 결국에는 완전히 말리는 거예요.
과세.
그래서 풍란은 한 달에 한두 번 정도는 이렇게 푹 담궈서 마르지, 완전히 너무 가, 어, 탈수가 되지 않게끔 관리하고, 또 지금처럼 너무 푹 젖어 있으면 음, 속 안에 있는 뿌리들은 썩어요. 밖으로 나와 있는 음, 뿌리들이 다 밖으로 나와 있는 애들은 죽을 일이 없어요. 쟤네들은 공중습도가 있으니까.
아, 그, 근데 안쪽에 있는 뿌리들은 저것들도,
음. 그 안에 있는 애들은 죽었다고 생각을 하셔야지 돼요.
어, 어, 고정만 되어 있는 거, 고정의 의미가 있는 거야.
어? 어, 예, 예. 그 역할을 안 해요. 안에 있는 애들은. 호접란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이제 이 음? 폭스테일이라고 우리가 명명한 거는 음? 그냥 대명석곡이에요. 대명석곡. 어? 대명석곡, 원종 대명석곡하고 테트라고늄, 테트라고늄 이 작은 거 있죠. 힐다폭슨하고 이게 더 닮은 작은 거를 교배를 시켜가지고 나온 게, 에, 뭐 노랑색도 있고, 얘는 지금 노랑에 약간 음, 그린이 그린기가 조금 있는, 그죠?
노랑색, 힐다 폭슨이지, 원래. 그린기가 있어요.
요것, 어, 그래서, 어, 그래서 대명골드하고는 다른데, 아무튼 그 대명석곡의 꽃이 긴 거하고 테트라고늄의 에, 그 이렇게 좀 음, 색을 에, 닮은 거예요.
색깔도 좀 달라요. 우리가 대명 골드로 판매하는 거랑. 색깔.
그래서 백색에서 약간의 유색으로 이렇게 됐다고 생각하시고, 쟤는 저희가 해보니까 엄청 강해요. 쟤도 그냥 대명이에요. 대명. 어, 그냥 대명이에요. 그러면은 뭐 이러고 저러고 얘기를 할 필요가 없어요. 얘도 뭐, 어? 어, 쉽게 말해서 한마디로 죽지 않는다.
얘, 얘 장점 또 있어요, 아빠.
얘가 죽더라도 어떻게 최소한 어?
일 년 걸려요. 일 년 걸려?
음, 광을 팔고 죽는다. 응? 이 광을 팔고 간다는 거 어떻게?
아, 광 팔고 주고? 나 고습 안 쳐서 몰라.
본전은, 본전은 챙겨주고, 어, 뽑게 해주고, 어, 그 다음에 예, 죽는다.
뽑아? 어, 그래? 아,
이렇게. 아, 요건 마님이 음, 이렇게 원효를 갖다 놓은 건데, 아, 이 원효가 얘가 거의 십 년이 넘었지 싶어요.
원효, 묵은, 어, 훌쩍 넘어 보여요. 딱 봐도.
예, 우리 집에서 온 지가, 우리 집에서 한 오 년 됐나요? 예, 오 년 넘은 것 같은데, 오 년이 넘었는데도 촉수가 많이 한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 분갈이 한 지도 거의 그러면 한 오 년 가차이? 예, 오 년.
음, 어, 이거 우리가 쓰나,
근데 오 년이 됐는데도 이게 그 이렇게, 에, 수태가 이렇다는 얘기는 공중습도만 먹고 여기에 축축하게, 축축하게 그러지 않았다는 그런 거를 의미하는 거예요.
태가.
그 얘가 있었던 위치가 그런 것 같습니다. 오늘은 자, 뿅 하고 어떻게? 아, 나는 또 서산을 가야 되는데 오늘 길이, 길이 또 막히는데, 아, 이게 비 올 것 같은 느낌이 날씨가 싹 들어요.
아, 아빠 빨리 서산 가야 된다고 지금 마음이 급해. 아, 그래, 그럼 미꾸락지 이렇게 낚시 못한대.
아무튼, 어, 아무튼 비라는 거는 필요하는데, 아, 너무 과하지 않게 좀 왔으면 좋겠어요.
예.
아무튼, 아무튼 다들 자, 이제 휴가, 휴가, 아, 휴가철이니까 우리 꽃들 곁에 두시면서 휴가 못 가는, 어, 그 마음을 좀 이렇게 달래시면 합니다.
어, 예. 적절히 분산돼서 와야 돼. 음. 어. 어, 얘네들은 다, 그리고 여름에 강한 애들이니까 편하게 받으셔도 되는 애들이에요.
예, 예, 아무튼 예.
어, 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제가, 제가 소개해드리는 애들은 강하지 않은 애들은 되도록이면 안 해드리려고 그래요. 왜냐하면 아, 욕할 거 아닙니까? 아, 세월농부 저 시기만 믿고 이렇게 샀는데 며칠 만에 죽었다, 몇 달 만에 죽었다, 이런 어, 원망을 듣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요?
아, 거, 거짓말 한다고.
아무렇게나 관리해도 최소한 어, 죽지 않을 정도. 어? 본전은 차린 다음에 잘못하더라도 죽는, 그러니까 죽는데 육 개월 이상이 걸린 그런 물건들을 되도록이면 소개를 해요.
되도록이면. 어.
이? 자, 아무튼 다 강한 아이들이니까.
아니, 우리 가끔 있어요.
아, 아, 얘, 얘네들은 참 수량이 예, 많지 않습니다.
아니, 어. 안, 별로 안 많아요? 어, 예, 예.
예, 풍란도 요, 오늘 소개해드린 것들은 수량이 많지 않아요. 예.
아빠 가끔 있잖아. 어.
요거, 요거 해야 한, 뭐, 한 오십 개도 안 될 것 같아요. 예.
음, 네.
아무튼 뿅 하겠습니다. 뿅.
네. 뿅. 아, 폭스테일 좋은 점 더, 더 말씀드릴게요. 얘는 촉이 잘 나오는 편이라서 좀 쑥쑥 크는 거를 보는 재미도 있습니다. 예, 이파리가 얘도 이제 관엽처럼 대명석곡처럼 관엽처럼 크게 이렇게 키우시면 되니까 올해 분갈이 하지 마시고 내년에 분갈이 하시는 게 더 유리한데 올해 꼭 하셔도 되는데 그러려면 좀 시원해진 다음에 하세요. 네. 그러면 또 모르겠으면은 또 문자를 하시면은 제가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전화는 마시고 요즘 전화를 막 그 막 한 시간씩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그러면 많이 곤란해요. 네, 고맙습니다. 뿅.